됐네. <laughs> 안녕하세요, Jell입니다. 오늘은 롤러코스터 타이쿤 3를 해봅시다. 어떤 분이 진행하는 걸 봤는데 너무 재밌게 하셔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초보니까 튜토리얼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clears throat> 만들기. 뭐야 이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래? 해봅시다. 롤러코스터 타이쿤은 다들 아시다시피 놀이공원 만드는 게임이죠. 이게 초창기에는 되게 재밌게 많은 인기를 끌었는데 하필 제일 망한 3를 <laughs> 제가 갖고 있는 게 3밖에 없어가지고. 잠깐, 이거 목표, 아이고, 목표를 어디서 보는 거지? 목표, 운영, 운영, 재정, 직원, 목표 400, 400하고 공원 가치? 공원 가치는 어디서 보는 거야? 공원 가치. 아, 밑에 있구나. 아하, 오케이. 이게 이렇게 보는 건가? 아, 그렇구만. 오케이, 이해했어. 일단 400명을 만드는 게 제일 큰 목표인데, 한번 전경을, 롤러코스터 있다. 한번 볼까요? 이거 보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이건가? 보는 거 있었는데? 이건가? 이게 나가는 건가? 그렇구만.
3D로 바뀌었으니까는 이렇게 <clears throat> 보는 시점으로도 할 수도 있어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 전에 롤러코스터 타이쿤의 원조라고 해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되지? 테마파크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테마파크 월드라는 후속작에서 최초로 도입했던 개념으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난 그걸 해봤거든, 예전에. 그때는 그것도 잘 나갔는데 지금은 이제 좀 프랜차이즈가 조금 힘들어진 테마파크 월드라는 게임이 있었어요. 뭐 그거는 잡소리래. 그냥 그렇게 영양가가 없는 소리고, 일단 지금 제일 부족한 게 뭐가 있을까요? 이거 높이 나는 플라이어의 문이 닫혀서 고장. 직원. 이게 직원인가? 직원. 응? 직원. 직원이 없나? 이건가? 아닌데? 어? 직원 어디 갔지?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직원. 직원 모집을 어디서 하지?